행복을 드리는 엘지 유플러스 상담사 전준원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응?
네, 여보세요, 고객님?
우석이는?
예, 이게 엘지 유플러스인데요, 고객님.
예?
엘지 유플러스요, 고객님.
불났어요?
엘지 유플러스요, 고객님.
어디?
엘지 유플러스요, 고객님.
에이지가 불났다고?
예, 엘지 유플러스요, 고객님. 여기 그 인터넷 하는 업체예요.
거기가 어딘데요?
고객센터예요, 고객님.
예?
고객센터라고요, 고객님.
목욕탕?
고객센터예요, 고객님.
목욕탕?
아, 목욕탕이 아니고요, 고객님. 고객센터예요.
목욕센터에 불났다고요?
아, 목욕탕이 불난 게 아니고요, 고객님. 엘지 유플러스라고요, 고객님.
에이지가 불났다고?
아, 엘지가 불난 게 아니고요, 고객님. 엘지 유플러스라고요, 고객님.
이상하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뭘, 뭘 어떻게, 그, 지금 잘못 거신 것 같아요, 고객님께서.
시방 아줌마가, 아, 아줌마예요? 아저씨예요?
이게 저 아저씨인데요, 고객님.
아저씨예요?
예, 예.
근데 우리 전화를 어떻게 알았어요?
아니요, 고객님께서 지금 이쪽으로 전화하신 거잖아요, 고객님.
예?
고객님께서 전화하신 거잖아요.
어. 근데 어디가 불났다고? 목욕탕이 불났다고?
아니, 어디가 목욕탕이 불난 게 아니고요, 고객님. 저희가 엘지 유플러스라고요.
에이지?
예, 예, 예. 엘지요, 엘지.
에이지에 불이 났다고?
엘지에 불이 난 게 아니고요, 고객님. 엘지 유플러스요.
큰일 났어?
예, 예.
어이, 참, 잘. 이 아저씨 전화번호가 몇, 몇 번이에요?
저, 제 번호가 아니고요, 고객님. 이거 일공일이에요. 그냥 대표 번호예요.
일일, 아니, 공일공.
아니요, 공일공이 아니시고 일공일이래요, 고객님.
거기 불났다고요?
예, 불난 게 아니고요, 고객님.
예?
불난 게 아니고요, 고객님. 저희 엘지 유플러스라고요.
전화가 왔다고?
아니, 전화가 온 게 아니고요, 고객님. 고객님께서 거셨잖아요, 고객님. 그래서 저희가 그냥 인터넷, 인터넷 하는 업체예요. 고객센터예요, 고객센터.
아이고, 저 연필 찾는 동안 잠깐만 기다려 주실래요?
아니, 고객님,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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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화번호, 아저씨 전화번호 좀.
아, 제 전화번호가 아니고요, 고객님. 여기 일공일이, 아, 아, 일공일이시라고.
예, 일공일만 걸으면 돼요?
예, 저, 아니, 여기 엘지 유플러스고요, 고객님.
예, 예, 거기에 불이 났다고요?
불이 난 게 아니고요, 고객님. 예, 지금 여기 저희 인터넷 업체라고요, 고객님.
예?
이, 인터넷하고 인터넷 전화랑 티비 업, 그 고객센터예요, 고객님.
그, 불난 건 꺼졌어요?
아, 불난 거 꺼진 게 아니고요, 고객님. 지금 불이,
어, 위치가 어딘데요?
여기 지금 서울이에요, 고객님.
서울 어디게?
예, 여기 금천구청이에요. 그 금천구청.
예?
금천구청에 있는 거예요.
요, 마포도 아니고, 송- 홍제동도 아니고,
어디다 전화를 거신 거예요, 지금?
어, 알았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고객님.